많은 정치인들이 예방했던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스님. 오늘 종교지도자 초청 오찬 자리에서 감동한 듯 울컥하시며 한 말씀 하시는데요.
대통령님을 뵈니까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. 추위도 없이 갑작스럽게 업무를 보게 돼서 말씀하신 대로 이제 한 달 남짓 됐는데 여러 가지 국정 그 과제들과 또 살펴볼 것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종교 지도자들을 이렇게 청해 주셔서 우선 감사합니다. 사실은 저희 종교 지도자들이 국민들의 불안한 마음을 잘 이렇게 보살피고 사랑과 자비로서 보듬어서 좀 더 국민들을 평안하게 했어야 되는데, 그런 측면에서 보면 저희도 책임에서 자유롭지 못한 듯 싶습니다. 지난 칠 개월 동안 근현대사적으로 가장 그 국난에 가까운 그런 시기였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국민들께서 집단 지성으로 또 이성적으로 이렇게 잘 갈무리를 좀 해준 듯 싶어서 위대한 우리 국민들이 정말 대단하구나 다시 한번 느꼈고, 그 중심에 우리 대통령님께서 선거해 주시고 또 지금의 결과적으로 안정된 그런 기반을 갖기 위한 대통령님께서 큰 역할을 해주셨다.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정말 눈시울이 뜨거울 정도로 감사한 마음이 들고, 대통령님께서 정말 생명의 위협을까지 받아가면서 국민과 함께 나라의 안정된 토대를 지금 마련해 왔고, 지금까지 그 경험과 그러한 지혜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 국민과 우리 국가를 정말 반석 위에 올려놓는 그러한 큰 역량을 발휘해 주실 것으로 이렇게 희망하고 기대하고, 저희 종교인들도 국민과 함께 국가 국민을 위해서 정말 지금보다 더 평안한 그러한 국민들을 안정감을 줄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. 국민께서 좀 힘드시고 어려우시더라도 국민이 좀 더 평안했으면 좋겠고, 또 그보다 더 좋은 거는 우리 대통령님과 국민들이 모두 함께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함께 뜻을 합해서 최고의, 세계 최고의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